이번에는 캠핑 코펠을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이 얼핏 보기에는 일본 글씨로 써져 있는데 일본 제품 같이 보이지만 이거 일본 제품은 아니고 중국산입니다. 만들어진 회사는 좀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요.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품이 요래 생겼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자로도 쓸 수도 있고요. 요 음식 조리를 할 수도 있고요. 안에는 요래 생겼습니다. 또 이 제품은 여기 리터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리터가 표시되어 있어 가지고 그 리터수에 맞춰서 물을 분다든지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용량은 1.2리터입니다. 1.2리터 같으면은 라면 한 개 반 정도 끓이면 되겠습니다. 이제 또 이제 야외에서는 이런 남 막대기 가지고 이렇게 걸쳐 가지고 밑에서 이제 불을 지펴 가지고 음식 조리를 할 수도 있고요.
그럼 요게 이제 얼마나 잘 끓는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전번에 리뷰한 가스바나인데, 가스바나는 뭐 물론 잘 끓겠지요. 근데 이제 가스바나 말고 인덕션에다가 한번 이게 인덕션에 사용이 가능한지 인덕션에다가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인덕션에 얼마나 잘 끓는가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물 0.7리터를 부었습니다. 이 안에 이제 표시가 돼 있어 가지고 물을 얼마쯤 부을 수 있는가 맞춰서 부을 수가 있습니다. 네, 물이 잘 끓고 있습니다. 아주 라면 맛이 기가 막힙니다.
저번 리뷰 때 설명을 드렸지만 인덕션에 사용할 수 있는가 없는가는 자석을 대보면은 된다 그랬죠. 이 자석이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한번 지금부터 자석을 대보겠습니다. 예, 자석이 붙습니다. 예, 뚜껑에도 이렇게 붙고, 바닥에도 자석이 붙습니다. 자석이 붙으면은 모든 인덕션 제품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이제 양철 같은 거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격이 그래 비싸진 않습니다. 캠핑용품 제품은 보통 뭐 가격이 좀 많이 비쌉니다. 저한테 요 정도 크기의 티타늄 제품이 하나 있는데, 그건 뭐 무려 약 13만원 정도 줬는데, 요거는 뭐 28,000원 정도로 뭐 인터넷에 가격이 나와 있더라고요. 예, 한때는 이제 다이소나 그 천양코너에 약 뭐 한 돈만원 미만에도 판매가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판매를 하는 건 모르겠습니다만, 캠핑이나 뭐 차박, 야외에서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